자, 레벨 삼 일 번. 이거는 그래도 조금 나름 좀 특이하지. <laughs> 근데 이렇게 한번 하고 이렇게 한번 해서 식 좀 잘 정리하면 되지 않겠니? 우리한테 필요한 거는 에프엑스인데, 그러면 이분의 엑스 마이너스 이를 뭐 k라고 잡아. 그럼 x는 이 케이 플러스 이야. 그럼 얘는 f의 k가 되면서 얘는 이 케이 플러스 이의 제곱이 되겠지. 이쪽 와서 이 번 이분의 엑스 마이너스 일을 뭐 m으로 잡아. 그러면 x는 이 엠 플러스 일이 되면서 에프엠은 얘가 요렇게 써지고 이 엠 플러스 일의 제곱이다 이렇게 써질 텐데, 그럼 얘랑 얘를 합쳐줘. 어차피 이걸 우리 단순화 시키려고 어, 써낸 거니까 에프엑스는 이 엠 플러스 일의 제곱보다는 크고, 아야 이엑스지, 미안, x. 그 다음에 이 엑스 플러스 이의 제곱보다는 작은 상태에서 육 엑스 제곱 마이너스 오를 해달란 이야기니까, 그리고 무한으로 보내달라는 이야기니까 샌드위치 정리 이야기인 거고, 육분의 사, 삼분의 이 이렇게 해주면 되겠는데, 그냥 <clears throat> 의미는 잘 못 찾겠다. 자, 이 번. 어, 일단은 이차 함수가 나왔는데 이걸 요즘에 자꾸 이차 함수 차수를 떨어뜨려 가지고 자꾸 문제가 내더라고. 그러니까 어쨌든 이차 함수는 뭐 대칭성 이런 거 이용하는 건데, 삼 차 함수 대칭성 내기에는 어, 이게 조금 뭐 교육과정 넘을까 봐 부담스러운가 봐요. 자꾸 요즘에 차수를 다운시켜서 한단 말이야. 어, 어쨌든 대칭성 이용하라는 이야기 거의 뭐 그렇지 뭐. 그러면 참고로 이거 평균 변화율 아니지. 그러니까 미분계수 아니야. 지금 이 전체를 하나로 보지 않는 이상은. 어쨌든 여기서 써야 될 거 일 번. 자, F 여기서 에프 일은 일이고, 두 번째 얘가 x는 삼으로 가니까 에프 삼 마이너스 에프 일은 영이니까 에프 일이 일이니까 아 에프 삼은 일이로구나. 얘랑 얘랑 같으니까 축이 x는 이라는 것도 알겠고, 축으로 써도 되고 아니면 근으로 써도 되고, 그래서 에프엑스는 k에다가 엑스 마이너스 일에다가 엑스 마이너스 삼이고 일 지난다 이렇게 써주면 되겠다.
그런 다음에 이제 오른쪽 우변을 안 써먹었으니까 미지수 두 개, 식 두 개 나오겠지. 그래서 이 번 넣자. 그러면 인수분해가 알아서 되네. 좌변이. 이렇게 해놓고 엑스 마이너스 일, x 플러스 일에다가 에프엑스 여기 일 마이너스 x, 일 마이너스 x야? 여기 있지. 그러니까 엑스 마이너스 일로 묶고 남은 거 k에 엑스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일 이렇게 일 마이너스 x니까. 그러면 이렇게 약분되면서 이분의 마이너스 이 케이 마이너스 일이 a다 뭐 이런 거 좀 이따 정리 한번 하고 일 번식. 자, 우변 limit x가 삼으로 가는데 엑스 마이너스 삼에다가 에프엑스 요렇게. 그러면 엑스 마이너스 이, 엑스 마이너스 이라고 넣어봤자 플러스 일은 그대로 살아있고 그냥 빠지는 거지. 그러니까 또 인수분해 해보려고 하는 거야. 요렇게 빼기 k에다가 엑스 마이너스 이 넣어볼게. 그러면 엑스 마이너스 삼, 엑스 마이너스 오 이렇게 되는 거고 인수분해 된다. x가 삼으로 가고 엑스 마이너스 삼, 엑스 마이너스 삼 k로 묶어내자 여기. 그런 다음에 엑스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x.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지워지니까 x는 없어지는 거 마이너스 일 플러스 오 곱하기 사 이렇게 하면 되겠지. 여기 곱하기 사야. 얘가 삼 에이. 그럼 계속 계산. 이렇게 없어지고 사 케이가 삼 에이다. 요게 이 번식이야. 자, 연립방정식 A, 아, 십오의 값, A 값을 어쨌든 구해야 되네. 일단 이렇게 하자. 그러면 어, 이 케이 플러스 일이 마이너스 이 에이야. 나 A 값 구하려고 바로. 그럼 사 케이는 마이너스 사 에이 마이너스 이야. 얘를 넣자. 그러면 마이너스 사 에이 마이너스 이가 삼 에이니까 A는 마이너스 칠분의 이인가 봐. 십오를 해달래. 장, 어, A 값 구하면 안 되는구나. K 값 구해야 되네. 바보네 나. 잠깐. 이제 K 값 구하자. K는, 어, 자, 할게. 사분의 삼에다가 마이너스 칠분의 이니까 이에다가 마이너스 십사분의 삼이네. 됐다. 이쪽 와서 에프 십오. 에프 십오는 넣어요. 마이너스 십사분의 삼에다가 십오 집어넣으니까 십사. 그래서 십오 집어넣으라 했나봐. 그 다음에 얘가 십이 더하기 일 없어지고 마이너스 삼십육 마이너스 삼십오 이렇게 해주면 되겠다. 우리가 그래도 이제 고등학생이니까 그 데카르트의 혁명 이런 거 얘기했잖아 많이. 기하 공통수학 때부터, 아니 이제 일 학년이고 아무튼 기하 나왔는데 넓이 구하라고 하고 이 자체가 얘네들이 뭐 비율이 나와 있거나 막 그런 게 사실은 좀 아니니까 우리가 할 거는 좌표평면 잡아야지. 이게 머릿속에서 떠나면 안 돼요. 근데 요 최근에 잘 나온 적이 없어서 그렇지 이건 기본적으로 꼭 알고 있어야 되는 상황이니까. 일, 일. 그러면 영과 일 사이 이 범위 왜 줬는지 알겠고 일 그 사이에 있어야 되니까 씨피 여기는 t가 되겠고 에이디 위에 에이디, 에이디 위에 q를 잡고 디큐 여기가 이분의 t래. 그러면서 얘 넓이 구하라 그랬거든. 그러면 이거 직선 구하고 이쪽 직선 구해서 교점의 좌표 하면은 t, x좌표만 구하면 되겠지. 그러면 여기 높이 삼아가지고 에스티 쓸 수 있으니까. 그러면 얘는 쉽다. 원점 지나는 애니까 y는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 그냥 티엑스야. 그럼 얘는 자 여기에 좌표가 이만큼이 이분의 t면은 여기에 좌표는 일 마이너스 이분의 t, 일 이렇게. 그러면 여기는 일, 영이니까 기울기 알고 뭐 여기 지나는 한 점 알잖아. 그러니까 y는 얘 빼기 얘 마이너스 이분의 t 얘 빼기 얘 일 x 마이너스 일 이렇게 얘 가지고 쓴 거야. 그러면 교점 좌표 구해줘. Y는 마이너스 t분의 이엑스 플러스 t분의 이 같다. 그러면 넘겨줘. T 플러스 t분의 이의 x는 t분의 이야.
그러면 x라고 하는 애는 우리 x좌표만 구하면 되니까 얘 t 플러스 t분의 이에 t분의 이가 되는데 번분수 t 곱해주면 t제곱 플러스 이에다가 이 되겠지 이렇게. 그러면 우리는 요 길이를 알고 싶은 거거든. 여기 여기 있는 요 좌표가 얘가 되는 거고, 그러면 일에서 얘를 빼면 되는 거잖아. 그러니까 이제 에스티 한번 써볼게. 에스티는 자, 이분의 일에다가 여기 밑변 곱하기 높이 일 마이너스 t제곱 플러스 이분의 이다 이렇게 써주면 되지. 이거를 t세제곱으로 나눠달라고 했으니까 그러면 정리 한 번만. 이분의 t에다가 곱하기 얘 통분 t제곱 플러스 이에다가 t제곱 플러스 이 마이너스 이니까 얘 t제곱이야. 됐네. 얘를 t세제곱으로 나누는 거고 limit t가 영으로 가는 거니까 이렇게 해서 얘 약분시켜주면 어, 영이 되는 요소는 다 사라지는 거고 영으로 가는 거니까 사분의 일이다. 이렇게 해주면 되겠다.